자, 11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4 이상 4 이하에서 y는 fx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Fx 여기 그래프로 주어져 있고, 이 fx를 보면 마이너스 2에서 불연속, 3에서 불연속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2, 3이 아닌 x값에 대해서는 연속이지. 자, 이 fx와 gx가 2차 함수야. Gx는 2차 함수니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자, 연속함수하고 연속함수하고 곱하면 무조건 연속함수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4 이상 마이너스 2 미만에서는 얘가 연속이지. 이 gx도 연속이지. 그러니까 fx하고 gx하고 곱하면 연속이야. 또 마이너스 2 이상 3 미만에서는 이 fx가 연속이니까 gx도 연속이잖아. 두 개 곱하면 연속이야. 마이너스 2 이상 3 미만에서는 이 hx 연속이야. 또 3 이상 4 이하에서는 fx 연속, gx 연속이니까 hx 연속이야. 그러면 이 hx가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x값은 마이너스 2하고 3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hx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해서 연속이 된대. 그러면 이 hx가 마이너스 2에서도 연속이고 3에서도 연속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hx는 닫힌 구간 마이너스 4 이상 4 이하에서 연속인 거야. 그러면 gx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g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이란 말이야. 결론부터 얘기하면 gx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gx는 이렇게 생겨야 돼. 잘 봐봐. 직관적으로 해석이 가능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2에서 지금 불연속이지. 그러니까 이 gx가 마이너스 2에서 0이 돼야 돼요. 또 여기가 3에서 불연속이니까 얘는 3에서 0이 돼야 돼. 이렇게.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얘는 좌극한 3, 우극한 4, 함수값 4지. 얘가 마이너스 2에서 0이 되지 않으면, 만약에 0이 되지 않고 마이너스 2, 뭐 3을 지났다 3. 예. 그러면 fx 곱하기 gx가 함수값은 얼마겠어? 함수값은. 얘가 마이너스 2에서 함수값이 3이면 얘는 함수값이 4지 지금. 얘 함수값이 4고 얘 함수값이 3이야. 4 곱하기 3이야. 근데 얘의 좌극한은 3이고 우극한은 4야. 그럼 좌극한 3 곱하기 3 하면 좌극한은 3 곱하기 3이 되고 우극한은 4 곱하기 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0이 아니라면, 얘가 0이 아니라 3이 나오면 얘들 둘이는 절대 같을 수가 없겠지. 얘들 둘은 절대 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들 둘이 같게 되려면 얘가 0이고 얘가 0이고 얘가 누군데? 이 gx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야. 여기가. 얘는 gx라는 애는 있잖아. 2차 함수니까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지. 왜 2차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그러니까 좌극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이 세 개가 모두 같아. 그러면 얘랑 곱해서 얘들 둘이 같아야 돼. 그래야 극한값이 존재해. 그 극한값이 이 함수값하고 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 세 개가 같아야 돼. 세 개가 같으려면 얘가 뭐가 나와야겠어? 0이 나와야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얘가 불연속이기 때문에 gx가 마이너스 2, 0을 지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 0이 되면 얘가 0인 거야. 함수값 0, 좌극한 0, 우극한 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도 0이고 얘도 0이고 얘도 0이 되는 거야. 자, 다시 함수값 4 곱하기 0 마이너스 2에서 fx의 함수값 4, gx의 함수값 0이니까 0이겠지? 우극한 4 곱하기 0, 우극한 4 곱하기 0 해서 0이 되겠지? 좌극한 3 곱하기 0 해서 0이 되겠지. 그래서 0, 0 같으니까 함수값이 0인데 극한값도 0이지? 그러니까 연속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fx가 불연속이니까 두 개 곱해서 hx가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 gx가 마이너스 2, 0을 지나고 있어야 돼. 아니라면 어떻게? 마이너스 2, 0이 안 되면 어떻게? 좌극한, 우극한 다르다고. 여기 좌극한 3이니까 3 곱하기 알파. 여기 우극한 4니까 4 곱하기 알파가 같을 수가 없지. 알파가 0이 아니면. 그러니까 gx는 마이너스 2, 0을 지나고 있어야 돼. 또 fx가 3에서 불연속이잖아. 3에서 좌극한이 4고 우극한이 3이야. 함수값 3이고. 그러면 얘가 3,0을 지나지 않고 막 3,5를 지나고 있다. 그러면 얘는 다항함수니까 좌극한도 5고 우극한도 5고 함수값도 5잖아. 그러면 두 개 곱한 함수 hx는 f 함수값, g 함수값 구해보면 3 곱하기 5에서 3 곱하기 5 함수값 이렇게 되고, 자, 좌극한은 4 곱하기 5 이렇게 되고 4 곱하기 5, 우극한은 3 곱하기 5 이렇게 되고, 이렇게 얘가 0이 되지 않으면, 얘가 0이 되지 않으면, 그러면 얘들 둘이 절대 같을 수가 없겠지. 그러면 극한값도 없겠지. 그러면 hx는 연속도 아니겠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야. 결과만 얘기를 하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돼야 된다. 얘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 gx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 그래서 gx 함수가 어떻게 돼야 되니? gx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야. 그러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이 돼야 돼. 그래서 이걸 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a가 x의 계수니까 b는 마이너스 6 이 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라. 그러면 1 더하기 36이니까 37 이렇게 되겠지. 됐지? 자, 다시 풀어볼게. Fx 곱하기 gx가 연속함수래. 닫힌 구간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해서. 그러면 이 fx는 마이너스 2하고 3에서 불연속이야. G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그러니까 얘가 연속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어야 돼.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x는 3에서 연속이어야 돼. 그러려면 자, 마이너스 2에서 함수값이 존재해야지. f-2와 g-2가 존재해야 돼. 근데 f-2는 뭐야? 4네 4. 4 곱하기 g-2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얘가 함수값이고, 그 다음에 좌극한 구해볼게. 좌극한. 좌극한은 마이너스 2로 왼쪽에서 접근을 하면 3이지. 그러니까 좌극한은 3 곱하기 이 gx는 2차 함수이므로 연속함수니까 좌극한, 우극한이 모두 g-2 함수값과 같아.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그래서 g-2가 되는 거야. 우극한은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서 접근하면 4지. 그래서 4 곱하기 g-2야. Gx는 x가 마이너스 2로 접근할 때 g-2로 수렴하니까. 2차 함수는 다항함수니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그래서 얘 두 개가 같아야 돼.
이 두 개가 같으려면 어때? g-2가 0이 돼야지. 그래야 여기도 0이고 여기도 0이고 여기도 0이 돼서 함수값 0, 극한값도 0 해서 얘들 둘이 같게 되겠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 되겠지. 자, 여기도 함수값 구해보면 f의 3과 g의 3이 3g3이 되고 좌극한은 왼쪽에서 3으로 접근하면 4네. 4g3. 왜 g3이라고 바로 써버리지? gx는 다항함수니까 x가 3으로 접근하면 함수값 g3으로 수렴하니까 그래. 다항함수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우극한은 fx는 오른쪽에서 x가 3으로 접근하면 3, 3, 3, 3, 3 되니까 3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g3이 되겠지. gx는 x가 3으로 접근하면 함수값 g3과 같으니까 얘들 둘이 같아야 돼. 그러려면 얘들 둘이 같을 수 있는 방법은 뭐야? 4g3과 3g3이 같아야 돼. 그럼 넘어가면 g3은 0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g3이 0이 돼야 돼. g3이 0이 되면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지. 둘이 0이 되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게 되고, 극한값도 0, 함수값도 0이니까 같아서 x는 3에서 연속이 되는 거야. 그래서 g-2도 0, g3도 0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에서 불연속, 3에서 불연속이야. fx가. gx는 2차 함수야. 곱한 함수가 연속 함수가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2에서 불연속이지만 얘가 마이너스 2,0을 지나버리면, 얘가 3,0을 지나버리면 두 개 곱한 값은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 돼버리고 3에서도 연속이 돼버려. 그러니까 gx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2,0과 3,0을 지나고 있어야 된다. 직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gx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 이라고 잡고 ab 구해주면 돼. 답은 아까처럼.